자, 칠 번. 어느 두 수의 합도 구가 되고 싶지 않은데 구가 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. 일, 팔, 이, 칠, 삼, 육, 사, 오 이렇게. 그러면은 구가 안 되는 방법은 두 개 중에 하나를 뽑고 안 겹치게 두 개 중에 하나를 뽑고 두 개 중에 하나를 뽑고 두 개 중에 하나를 뽑는 방법. 그러면 총 열여섯 가지의 종류로 숫자 네 개를 뽑을 수 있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숫자를 배열해서 사 팩을 곱하는 상황이 되는 거다. 문제 해결 방법이 이거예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짝이 되는 세트가 많기 때문이야. 여기에서는 만약에 이 씨 영이라고 해보자. 하나도 안 뽑았다고 해봐요. 그러면 누군가는 두 개를 뽑고 하나하나 뽑아야지 네 개를 뽑겠지. 그런 상황이 돼버리면은 구의 배수, 합이 구가 되는 게 생겨버리니까 그 개, 그 경우의 수를 제외시켜야 되거든. 그 경우를 제외시키다 보면은 균형적으로 하나씩만 뽑는 상황밖에 안 돼. 이것도 딱 네 세트고 네 개를 뽑아야 되기 때문이야. 어? 세 개를 뽑았다면은 문제가 좀 더 다를 수 있겠죠? 그래서 이건 딱 맞게 떨어지는 상황을 준 거다. 그럼 문제가 바뀌면 어떻게 되겠어? 여기 뭐 구, 십까지 가게 되고 합이 십일로 바뀌고 다섯 개를 뽑는 경우가 될 수 있겠죠. 그때는 뭐 이 씨 일, 이 씨 일 세트가 다섯 개 나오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 다섯 개 뽑히면 오 팩 곱하는 상황이 되겠죠. 문제는 지금 네 개로 해놓고 사 팩 곱하는 거죠. 그러면은 사 팩은 십육 곱하기 사가 되니까, 아니, 육 곱하기 사구나. 그러면은 구십육, 사, 육, 사, 이십사, 구, 사, 삼십육, 삼백팔십사가 되겠죠. 정리해봅시다. 이거 육, 삼 팩이니까 삼 팩 곱하기 사 한 거예요. 정리해봅시다.